자시기도 드릴 때마다 제가 마음이 막 이렇게 막 쿵쾅쿵쾅 뛰고 막 그렇게 하고서는 잡념, 잡생각을 안 하려고 이제 그렇게 이렇게 하긴 해요. 그런데 또 쿵쾅쿵쾅 기도하고 나면 뭔가가 이렇게 좀 뒤끝이 좀 찝찝하다고 해야 되나?
네.
이제 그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아, 이거를 내가 어디서 어떻게부터 가야 되는 건지 그것을 항상 궁금해할 때가 이제 할 때가 있어요.
네.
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솔직히 말할게요. 그러니까 뭐 딱 받아가지고 보인다, 들린다. 솔직히 말해서 저는 개뿔 씨, 들리긴 뭘 들려, 보이긴 뭐가 보여. 응? 저는 좀 그 이제 받을 때부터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
신받을 때부터.
그렇게 했는데 아, 기도하다 보면 그러니까 뭐 100일 기도를 드리라고 공수에서 나오거나 뭐 이제 그렇게 하면은 아, 저렇게 하고선 내가 열심히 하면 그렇게 하면은 응답을 주시겠지. 그렇게 이제 믿고 간 거예요, 저는.
음.
그런데 여태까지 그렇게 해오면서 기도를 솔직히 말해서 내가 난 내 나름대로 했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이제 할머니, 할아버지, 이제 위에 계신 분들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내 나름대로 열심히 했는데 보기에는 이제 부족하니까, 아, 부족하니까 이거를 안 주시는 거겠지? 그렇게 하고서는 또 내 나름대로 열심히 해요. 그리고 하면서 기도를 하면서 어느 때는 이렇게 또 그 있잖아요. 직감이라는 게 있고 마음에 뭐 이렇게 와닿는 게 있잖아요.
네, 네,
그런 거를 물어보면은 알았어. 그거 며칠 기도해보고 네가 받아서 네가 해답을 내려. 그 말을 들으면 또 답답한 거예요. 이런 씨, 내가 무슨 이걸 선생이라고 하면은 옆에서 이렇게 좀 도움을 주고 바로 가라고 그거를 해줘야 하는 게 선생님 아니야?
네,
그리고 막 이제 여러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이거를 어느 때는 아, 접어 말어 접어 말어 그러다가도 아, 이거를 접으면 내 애들한테 갈 것이고, 그리고 그 벌전이라는 게 무서워서 솔직히 말해서 그때 무서워서 그렇게 못했어요. 그 전까지는.
그러다가 어느 날부터 막 진짜 기도도 하기가 싫은 거예요. 그렇게 하고서는 내가 그래도 그래 마음 잡고 한번 해보자. 그렇게 하고서는 뭐 책 그 전에 사놨던 거 그래가지고 이제 몇 권은 보고 몇 권은 안 봤어요.
네.
그래서 책도 보고 그 오방기 뜻 여기 뭐 이제 유튜브 찾아보니까 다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런 것도 보고 그렇게 하면서 적어가면서 그렇게 하면서 저기 하고서는 그래도 내가 좀 의문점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랬는데 그때 마침 본 거죠. 그래서 그거를 이제 구독을 해놓고서는 어떻게 했는지 아들한테 물어보고 구독을 해놓고서는 그거를 계속 봤어요. 그래서 아, 이럴 때 이렇게 하라면은 안 알려준 건데 이걸 이렇게 하면 이제 그때서부터 이제 반반이었던 거예요. 내가 가야 되는 건지 안 가야 되는 건지 그걸 한 거예요. 그래 그러면 내가 확실히 가서 물어보자.
네.
물어보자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렇게 하고서는 며칠을 생각을 했어요. 그렇게 하고서 문자를 보낼까 말까 보낼까 말까 그렇게 진짜 며칠을 생각하고 그때 문자를 보낸 거예요.
네.
그렇게 하고서는 바로 저기 하고서는 제가 딱 2월달 지나서 오겠습니다 그랬는데 딱 그렇게 알려주신 대로 어제하고 오늘 아침까지 딱 그렇게 하고 나니까 그냥 문연듯 찾아봐도 되겠습니까? 이제 그렇게 된 거예요 지금.
네. 음.
그게 근데 확실한 답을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말해서 마음은 편해요. 마음은 편하고 아 내가 그러니까 확실한 답을 주는데 그거 이제 없다고 그러시니까 아 내가 이렇게만 지켜주면은 아 탈 없이 그렇게 가겠구나. 그 지금 딱 그 생각이 들어요.
음. 그 본인이 그 평상 2년 전부터 이거를 이제 신 받았는 거를 접어야 되나 그런 느낌이 들었을 때 그게 이제 본인의 수호신에서 가르쳐 줬다는 거지. 근데 오늘 올 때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왔는데 답이 접어도 된다라는 그런 답을 들었으니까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을 찾는데 또 역시나 뭐 본인도 그런 거를 같이 교감이 되니까 쉽게 이제 접을 수 있는 거고 결정을 내릴 수가 있는 거고, 안 가도 될 사람이 가다가 보면 신의 벌전이라는 게 또 다른 신의 벌전이 생기는 거고, 안 갈 사람은 안 가야지. 그죠? 본인도 그걸 납득을 하고 있는 거고, 또 확인도 했고, 역시나 집에 가서 확인해도 되고.
아니, 저는 근데 확인은 안 할 거예요.
너무 좋은가 봐.
<laughs> 너무 좋아요. 그냥 알려주신 대로 그렇게 하고 저녁에 그냥 편안히 잘 거예요.
그래요? 그게 믿음이에요, 또 그게.
<laughs> 네, 그러고서는 하라는 대로 계속 저기 그 용서해달라고 빌고 <laughs> 조항이 예, 시댁에 그렇게 빌고 그것만 할 거예요.
시댁이 있으니까, 그렇게 하면 돼요.
그렇게 하고서는 이제 내일 이제 20 그러니까 금요일 날 신랑이 오거든요. 그 금요일 날 아침에 오니까 아침에 그거를 딱 말을 하고 그렇게 하고 나서 저녁에 아니면 토요일 날 아침이든 가가지고 딱 말을 하고 딱 끝내 그거 끝내버릴 거예요.
그래요. 그게 이제 가정을 지키는 방법이니까.
음,
또 수호신에서도 그런 느낌을 줬으니까 또 조항에서 시댁 어른한테 이제 잘못했다고 고했을 때 본인의 몸 상태가 달라졌고 좋아졌잖아요. 그러면 그게 맞다는 거지. 그러다 보면 자식한테도 영향이 안 간다는 거예요. 지금 답을 들었으면 바로 진행해서 결론을 내는 게 이제 숙제. 잘 해봐요.
네.